안녕하십니까. 영어 순서 배열 첫 번째 시간으로 기본 문장 순서 배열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영어 순서 배열은 영어의 말하기, 쓰기에 정말로 큰 도움을 줄 수 있으니까요. 한국어를 영어 어순으로 바꾸는 훈련을 꾸준히 해주시면 정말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문장을 하나하나 연습을 해볼까요? 첫 번째 문장은 나는 귀여운 강아지를 가지고 있다입니다. 머릿속으로 나는 어떤 문장을 만들지를 한번 상상해 보시면 좋은데요. 일단 이 문장에는 어떤 단어들이 들어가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장 속에서는 일단 귀엽다라는 뜻의 cute라는 단어도 보이고요. 가지고 있다라는 have, 그리고 강아지라는 puppy라는 단어도 보입니다. 이 단어들을 영어 어순으로 이제 배열하는 것만 남았는데요. 영어 어순으로 한번 배열을 해보시겠어요? 영어 어순으로 배열하기 위해서는 한국어 순서를 우선 영어 순서로 바꾸시면 정말로 편한데요. 나는 가지고 있다. 귀여운 강아지를. 그러면 이 한국어 순서대로 밑에 있는 단어들을 다시 재배열하게 되면 나는은 영어로 I죠. 그리고 가지고 있다라는 동사는 have. 그리고 귀엽다라는 뜻의 cute. 그리고 강아지 puppy 순서로 배열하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완성된 문장은 I have a cute puppy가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국어 어순을 영어 어순으로 먼저 변경하신 다음에 영어 문장을 완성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문장을 한번 살펴볼까요? 두 번째 문장은 그들은 설탕과 소금이 필요합니다 라는 문장입니다. 역시 이 문장을 어떤 식으로 영어로 쓸 수 있는지 먼저 머릿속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문장에 필요한 단어들을 살펴보면 설탕이라는 단어에 sugar, 그리고 소금이라는 단어에 salt, 그리고 필요하다라는 뜻의 need도 보이네요. 그러면 아래에 있는 단어들을 활용해서 영작을 하시면 되는데 일단 위에 있는 한글 문장을 영어 어순으로 먼저 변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글 문장을 영어 어순으로 바꾸게 되면 첫 번째로는 그들은, 그리고 두 번째로 필요한 건 역시나 영어에서 동사죠. 그래서 필요합니다 라는 동사가 먼저 와야 되고 설탕 그리고 소금 이런 순서로 영어를 배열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한글 순서대로 영어를 재배열하시면 되는데요. 재배열한 영어는 그들은 they고 필요합니다는 영어로 need이니까 두 번째 써주시면 되고 설탕은 sugar, 그리고 and 소금은 salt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they need sugar and salt. 이렇게 문장을 만드셨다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문장도 한번 해볼까요? 우리 엄마는 매일 아침 커피를 마십니다란 문장을 역시나 영어로 만들어 볼 텐데요.
그러면 어떻게 문장을 만들 것인지 머릿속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엄마는 매일 아침 커피를 마십니다. 그러면 이 문장에 어떤 단어들이 들어가는지 한번 살펴볼 텐데요. 마십니다라는 뜻의 drink가 보이네요. 우리 엄마는 영어에서 3인칭 단수라고 해서 동사에 drink에다가 끝에 s를 붙여주셔야만 되거든요. 그래서 drinks라는 단어가 보이고 아침이라는 단어인 morning도 보이네요. 그러면 이 단어들을 어떤 식으로 영어로 만들지 일단 한글부터 재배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글을 영어 어순에 맞추면 이렇게 되는데요. 우리 엄마는 그 다음에 동사가 나와야죠. 마십니다. 무엇을? 커피를. 언제? 매일 아침. 이런 식으로 영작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과연 이 한국어 어순대로 영어를 다시 재배열을 한번 해보시겠어요? 우리 엄마는 마십니다. 커피를 매일 아침. 이렇게 재배열을 하게 되면 우리 엄마는 my mom이죠. 그리고 마십니다인 drink가 두 번째 오고 무엇을 마시나요? 커피를. 그래서 커피가 그 다음에 오고 시간을 나타내는 매일 아침을 맨 뒤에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every morning을 맨 마지막에 써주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완성된 문장은 My mom drinks coffee every morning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문장을 만드셨다면 정답이 되겠네요. 그리고 다음에 만들어 볼 문장은 나는 나의 친구와 함께 쿠키들을 팝니다. 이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문장을 과연 어떻게 만들 것인지 스스로 한번 만들어 보시겠어요? 본인이 만든 문장과 제가 만든 문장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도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는 나의 친구와 함께 쿠키들을 팝니다. 한번 머릿속으로 상상해 보셨나요? 그러면 과연 이 문장에는 어떤 단어들이 필요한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친구라는 단어인 friend가 보이네요. 그리고 쿠키는 영어로도 쿠키죠. 그리고 팝니다라는 동사는 영어로 sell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단어들을 어떤 식으로 배열해야 하는지 먼저 한글 문장을 재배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글을 영어 어순대로 재배열하게 되면 일단 주어는 나는이죠. 나는, 그 다음엔 꼭 동사가 와야 된다고 했죠. 그래서 동사인 팝니다가 두 번째 와야 됩니다. 그래서 나는 팝니다. 무엇을 파나요? 쿠키들을. 그리고 영어는 함께를 먼저 써주게 됩니다. 함께 나의 친구와, 이런 식으로 써주셔야 되거든요. 함께라는 전치사를 먼저 내 친구 앞쪽에 써줘야 되는 게 영어의 특징인데요. 이런 식으로 영어 문장을 재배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영어 문장을 한번 재배열해 볼까요? 나는 영어로 I죠. 그 다음에 팝니다. sell. 무엇을? 쿠키를. 그래서 cookies. 함께인 with를 써주시고 뒤에 my friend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I sell cookies with my friend가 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문장은 그는 작년에 5 나라들을 방문했습니다. 이 문장도 한번 해보시겠어요? 그는 작년에 5 나라들을 방문했습니다. 이런 문장을 머릿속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떤 단어가 필요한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last라는 지난이란 단어도 보이고요. 그리고 나라들이라는 단어에 countries, 그리고 1년을 나타내는 year, 그리고 마지막으로 방문했다라는 단어인 visited도 보입니다. 그러면 이 문장을 어떻게 배열할지 일단 한글부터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주어는 역시 그는이 먼저 앞에 오게 되죠. 두 번째로 올 단어는 행동인 방문했습니다가 꼭 두 번째로 와야 됩니다. 그래서 그는 방문했습니다. 어디를 방문했을까요? 다섯 나라들을. 언제 방문했냐면 작년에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영어에서는 장소와 시간을 문장의 맨 뒤에 쓰게 되는데요. 이 순서대로 영어 문장을 다시 재배열을 해볼까요? 그는 영어로 he죠. 그리고 동사인 방문했습니다는 두 번째 꼭 적어주시라고 했죠. 그래서 방문했습니다인 visited를 두 번째 써주시면 되고 다섯을 나타내는 five, 그리고 나라인 country, 작년이란 뜻의 last year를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he visited five countries last year 이렇게 써주시면 문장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한국어 문장을 영어 어순으로 바꾸어서 영어를 만드는 훈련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해주시는 게 정말로 중요하거든요. 이렇게 연습을 많이 해주시게 되면 영어의 듣기, 쓰기, 말하기, 읽기에도 너무 많이 도움이 되니까요. 이런 반복되는 연습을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영상을 꾸준히 만들어서 올릴 테니까 다음 영상도 많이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